이제는 저는 속눈썹 펌 안 하고 이것만.
와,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걸로 애교살 만들어주고 그 위에 이거를 톡톡 조금 도화살 있어야겠다 하면은 완전 뭘 발라도 뜨는데 안 뜨는.
어, 완전 힙한템이네?
미치겠는 거. 나 이거 없으면 나 이거 없으면 안 돼. 진짜 모르는 사람 많을 듯? 절대 바르면 안 돼.
어, 진짜.
응.
좁쌀 여드름의 효과 진짜 직방으로 본.
응.
아, 진짜 트러블 비상 비상일 때 요렇게 삼 점 사. 돈키호테 들면 무조건 사야 되는 템.
응.
마법크림. 어.
저 거짓말 진짜 안 해. 응.
화잘먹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약간 살짝 봄웜에 걸친 여쿨라인 친구인데 완전 거의 코덕 이십육 년 차라 오늘 이 친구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려고 가져왔어요. 한번 먼저 파우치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파우치가 아주 깜찍하고 <laughs> 귀여운데 어디서 샀어요? 어.
다이소에서 이천 원? 너무 귀엽죠?
오, 크고 빵빵하다. 오늘 요 안에 있는 것도 좀 털어보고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도 이렇게 하나 둘씩 이렇게 좀 털어볼게요. 원래 파우치 찍을 생각이 없다가 이 친구가 진짜 꿀템들을 너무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찐 후기템, 와 이거 너무 좋다고 하는 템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거는 파우치를 열어야겠다 할 수밖에 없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그럼 바로 기초템 먼저 들어가 볼게요. 피부 타입 먼저 얘기해주세요.
아, 저는 볼은 완전 건성이고 코는 약간 지성?
네. 코는 지성, 볼은 완전 건성인, 건성에 가까운 복합성인 거죠. 친구 피부 타입은 이렇고, 그럼 먼저 기초템 뭐부터 소개해주실까요?
아, 먼저 스킨. 아, 제가 건성이다 보니까 너무 뜨는 거예요. 바르자마자 전 항상 모든 팩트가 그랬어서 서치하다가 이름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부스터 토너라고 해서 이것만 발라도 좀 뜨는 게 좀 덜하더라고요.
아, 유명하죠. 어.
응, 화장하기 전에 이 토너 발라주고 있고,
화잘먹템. 거의 그래서 지금 거의 공병이에요, 여러분. <laughs> 저도 이거 오늘 써봤는데, 제가 원래 넘버즈 라인 좋아하는데 저도 오늘 써보니까 확실히 피부결이 정돈돼가지고 매트한 거 발랐는데도 진짜 잘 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수분보다 약간 진정 효과가 완전 있는 그런 패드? 그래서 이게 면이 양면이 다르더라고요.
음.
앞에가 흰색 면이고 뒤에는 약간 이렇게 쌈무처럼 초록색이란 말이에요. 앞에로 먼저 수분 싹 넣어주고 좀 진정할 때 이렇게 덮어놔주고 뒤에 면으로 마지막에 각질 제거 싹 하고 흡수시켜주고 하면은 이제 화장이 잘 먹는 그런 각질 제거까지 해서 아주 요즘 유용템.
음. 화잘먹템 약간 순서대로 소개를 했고요.
그다음에 제가 모공에 좀 관심이 많더라고요. 이게 아 처음 쓸 때는 모르는데 이게 진짜로 아 이거 한 병 쓰고 이제 그냥 다른 거 써야겠다.
네. 음.
안 쓰니까 차이 갑자기 확 느껴지는 거야.
그치, 그치, 어.
안 쓰니까 약간 모공이 약간 늘어난 느낌?
어, 맞아. 이게 봐야 돼.
그러니까
전후를 찍어보면 확실히 달라.
그래서 이게 세 병째예요.
공병템. 나도 이거 지금 세 병째 써.
세 병째예요 지금.
나도, 어, 나도 공병 이거 되게 많아. 해야 돼.
그게 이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완전 good!
응.
당연히 효과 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템.
어.
이게 약간 결세럼이라고 써져 있는데 너무 이게 결이 진짜 싹 바르면 부드러워지는.
응.
그래서 이걸 약간 그러고 싶을 때 이걸 잘 쓰고 있고, 로션 이걸 씁니다. 이 로션은 블랙 티 로션인데 사실 이걸 사기 전에는 앰플 아예 안 좋아하는 건성이긴 한데 무거운 거를 싫어해서, 근데 어느 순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수분만 하는 그런 기초 가지고는 이게 케어가 잘 안 되더라고요.
로션. 그럼, 그럼.
아 근데 앰플은 싫다.
음.
로션용으로 한번 사볼까? 했는데 또 이것도 지금 세 병째. 기능성 로션이라고 해야 되나? 탄성도 좀 올려주고 효과가 완전 좋은 팩은 여기가 정착했거든요 저는.
어.
근데 이거는 아실 사람도 있는데 모르는 사람도 다 알아야 되는 그런, 이게 미나리 팩인데 완전 민감할 때 조금 확 열감도 내려주고 수분도 채워주는 뭐 그런?
와.
이거 면도 되게 순하고 이래가지고 이거 진짜 뒤집어질 때마다 저는 이거 사용해주시고 어.
음. 음. 뒤집어질 때 쓰면 확실히 피부 진정이 싹 된다.
네. 이거는 아까 저 아까 이거 로션 썼잖아요.
네.
근데 이게 그 로션의 효과를 보다 보니까 아, 블랙티 진짜 좋구나 해갖고 얘는 완전 민감해졌을 때 한번 해주고, 근데 이걸로 해줬는데도 그래도 소용이 없다.
음.
그럼 이것도 민감도 좀 내려주고 영양을 주는 느낌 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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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까지.
번갈아 가면서 써주고, 이거 일본 돈키호테에서 파는 그런 템인데 저도 이거 친구 때문에 알게 됐거든요.
음. 어. 어.
친구가 이거를 막 쟁여야 된다고 막 부탁해서 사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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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크림인가요?
바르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두툼하게 여드름 부위에 올려놓는다 생각하면은, 친구도 그랬거든요.
어. 어.
이거 그냥 두툼하게 올려놓고 자면 그 다음날에 내려가 있다.
오, 트러블 응급 진정템?
진정이 아니라 그냥 사라지게 하는 레알.
어, 사라지는 마법템.
아, 레알. 저, 저 거짓말 진짜 안 해요.
어, 마법 크림. 어.
진짜.
아, 진짜? <laughs> 돈키호테 들으면 무조건 사야 되는 템.
응.
어.
이게 제 기억으로는 천엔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천엔? 오!
어, 옛날에 일본 갔을 때 이거 썼는데 빨리 써버리고 이거 쓰려고 하나 더 사왔어.
이게 까면은 이게 있는 거잖아.
예, 예.
근데 이걸 다 써가지고 지금.
이거 말아놨어요. 비상비상 이러면 이제 음.
아, 진짜 트러블 비상, 비상일 때 요렇게 삼 점 사 한꺼번에 진정을 시킨다. 오, 좋은데? 나도 이거 써봐야겠다.
이거는 하, 제가 진짜 여러분들은 제 얼굴을 못 보겠지만 저는 턱이 나와있고 광대가 나와있다고 엄청 옆 면적이 좀 콤플렉스라 생각하는데, 근데 제가 또 주사는 또 무서워해서 그런 것도 못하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근데 경락은 또 비싼 거 알죠?
음. 음, 부담스러워.
그래서 막 요즘 그때 괄사 막 한창 또 난리 났었잖아요. 필리밀일 거였나? 올리브영에서 근데 엄청 비싼 거 아니고 만 원대도 안 하는, 진짜 괄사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효과가 그게 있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저도 아침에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해주는데 그러면 약간 턱이 그 정리되는 느낌? 그리고 붓기도 확 빠지는 느낌?
음. 음.
여기로 그냥 조져버리는데 <laughs> 광대 막 화장 없이 막 하고 막 그러는데 아주 이거는 이제는 기본템인 듯.
알죠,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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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폼 클렌징은 이거 사용하거든요. 제가 좁쌀 여드름 갑자기 나니까 미치겠는데 이거를 뭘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찾다가 이 좁쌀 여드름을 한 번에 없애준다는 거예요.
음. 음.
삼백 라인인데 이게 진짜 제가 그 전에 사용했던 그런 폼클렌징이랑 느낌이 달라. 하고 씻고 하면 매끄러워, 피부가 바로 물에 이렇게 닿았을 때.
음. 음. 음, 음, 음. 좁쌀 여드름의 효과 진짜 직방으로 본 폼클렌징이다.
응. 응, 응.
다음.
그리고 또 제가 몸은 완전 건성. 아 진짜 겨울만 되면 미치겠어.
어, 맞아.
간지럽고 너무 힘들어. 그래서 근데 또 로션도 맨 처음에 향 좋은 것만 찾다가 결국에는 보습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대용량이고 조금 냄새 괜찮고 그래갖고 지금 거의 한 요 정도 썼거든요.
음. 어.
용량이 너무 많아갖고 이거 완전 엄청 가볍지도 않아야 되는 거 알죠?
음. 요, 그쵸, 그쵸.
보습 되려면. 약간 냄새도 진짜 좋아.
이 친구는 손이 건성인데도 약간 이렇게 좀 남아있어. 완전 보습력이 미쳤어요, 진짜 이거.
완전.
근데 이것도 약간 향수 뿌린 것 같은 냄새야.
그렇다.
포근한 향.
끝.
다음.
머리 제가 탈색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음.
진짜 진짜 막 결이 안 좋아지는 거.
어.
오일 발랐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모르는 사람 많을 듯? 오일 바르면 진짜 햇빛도 타, 드라이기도 타고 절대 바르면 안 돼.
어, 어, 진짜.
non-wash 제품인데 기름 없는 크림류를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 이게 진짜 아노브 거 이거 진짜 no wash 트리트먼트 이거 진짜 너 탈색해서 근데 탈색한 거 치고 머릿결이 좋다.
음.
이거 떡칠.
어.
나 이거 없으면 안 돼. 다 거의 다 썼음.
탈색모는 무조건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진짜 개 유명템인 거예요. 단종됐을 때 원래 아리따움이 있었던 미치겠는 거. 나 이거 없으면 입술이 진짜 잘 트거든요.
응.
이게 약간 끈적거리긴 해. 그냥 약간 내 약간 손톱으로 저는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올리거든요.
뭐야, 왜 이렇게 깔끔하게 썼어? 아, 아. 좋아.
단점은 약간 좀 더러워질 수 있다. 무조건.
무조건.
저 원래 이걸 먼저 표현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저 매트는 안 쓰는데 매트 치고 촉촉하다는 거 어 괜찮다 여기 마스크 썼을 때 했던 거였는데 완전 쌩얼 같은 느낌에 완전 촉촉.
어, 맞아. 음, 음,
그리고 진짜 안 떠요. 이거 또 살 거고 촉촉하고 완전 뭘 발라도 뜨는데 안 뜨는. 근데 단점이 조금 있어. 그래서 이걸 산 건데 그런 커버력이 많이 떨어지는 촉촉한데 커버력 있는 게 사실 진짜 시중에 없던데?
어,
좀 두꺼워도 술 마실 때는 촉촉하게 커버되고 그래서 이거는 겨울에 잘 쓰는 술 마실 이렇게 하고.
음, 어, 어. 술 마시는 날에는 이걸로 커버력을 좀 더 다진다.
네. 이거는 너무 막 노래해서 내가 목이랑 여기 경계지면 안 되잖아. 그래갖고 저도 근데 선크림 바르고 나가기엔 좀 그럴 때 이거를 살짝 발라줬었는데 이거 안 발라도 딱 정리되는 느낌?
맞아, 맞아. 요 색조템 가져왔는데 아까 섀도우 팔레트 되게 많아 보이는데 왜 또 가져온 건 이거밖에 없죠?
쌩얼템으로 좋다. 쓰던 색깔만 쓰더라고요.
음.
진짜 저 이거 두 개밖에 안 써요.
완전 힙한템이네? 약간 뮤트 느낌이구나.
밀, 어, 약간 밀크티 느낌? 안 보이죠? 한 듯 안 한 듯.
음, 눈 안 부어 보이게 하는 색깔을 원하는구나.
응. 이건 그냥 베이스로 깔아주고 조금 도화살 있어야겠다 하면은 연한 핑크거든요.
음, 어, 더
너무 핑크도
완전 뮤트네?
보이나? 그러니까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응응응.
음, 완전 은은하게 올라온다. 약간 라벤더도 돌면서.
너무 무난하게 쓰고 있고 바비 브라운 앤티크 로즈? 이건 약간 브라운이 섞여있는?
어, 그렇네, 생각보다.
뭔지 알지?
이거잖아. 완전 확 다른데?
근데 눈에 올리면 좀 더 붉은기가 더 올라와서 가끔 포인트 줄 때?
어, 진짜 근데 색깔이 다 너무 연한데?
기분 좋은 날.
<laughs> 발색이 다 엄청 연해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유명하더라고요. 클리오 코랄 이런 색깔이거든요.
클리오 음, 요런 색상.
이거 다 사야 돼. 그냥 국민템이 돼야 돼.
맞아, 이거 국민템이야. <laughs> 이렇게 두 개 애교살로 쓰신다.
응응. 이걸로 애교살 만들어주고 그 위에 이거를 톡톡 이런 하면 그치?
오, 완전 영롱해. 어, 너무 예쁜데? 어.
요거 두 개면 끝! 애교살은 진짜.
아, 음.
일본의 유명한 세잔느. 이거 약간 웜하고 싶을 때, 옷을 웜하게 입었을 때만 좀 더 한 번 더 해보면 이런 느낌. 약간 뽀용뽀용한 느낌?
약간 펄이 있네, 그리고.
응응. 어, 맞아. 그래서 예뻐요. 그리고 저를 여쿨로 알게 해준 이 블루베리 집 유명하죠.
음. 그쵸?
여쿨템으로. 나는 처음에 조금 너무 엄하다 생각해서 엄 색깔이 한 번도 쓴 적이 없으니까 색깔이 발랐을 때는 아무 티도 안 나고 그럼 왜 바르지 하는데 이거 바르고 그 위에 이런 거나 발라주면 확실히 달라.
음, 음, 음. 음.
흰기?
흰기 도는, 어, 완전 딸기 우유 뽀용뽀용한 느낌.
이거.
섞어봐라 예쁘겠다.
응응.
제 애용템은 이렇게 세 개. 다음은 대망의 립. 립도 막 추려서 온 거죠?
좋아하는 것들만 일단.
일단 요즘 제일 잘 바르고 있는 립만.
응.
그럼 바로 첫 번째부터 발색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다 썼거든요? 저 없어요, 없어. 너무.
아니, 안 나와.
딸기 시럽 느낌? 이런 색, 이거 보여요?
시원해.
이거 별로 없어갖고 짠해봤어요.
<laughs>
이건 약간 알죠? 플레이 틴트인데 쌩얼에 바르고 싶은 걸 찾고 싶어서 뭔지 알죠?
봄은 살짝 거친 여쿨라가 바르기 진짜 좋은 색깔 같다.
응, 응. 애매하게.
복숭아빛?
어, 그래서 생, 어.
살짝 돌면서 과즙미 넘치는 약간 그런 색상이야.
이거 비디비치 건데 입술이 너무 터서 촉촉한 립밖에 없긴 해요. 이거 베이스에 어, 딱 그렇게 쓰는 거죠.
포인트 립으로? 어.
지속력도 좋아갖고 너무 빨갛지도 않고 너무 코랄도 아닌 어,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음.
스머징 했을 한 색깔.
음. 생각보다 너 웜한 걸 좋아하는구나.
항상 옷을 쿨하게 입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아, 핑크 구아바? 유명하잖아.
저는 이게 이것만 단독으로 바르면 너무 웜해서 그렇고 쿨 톤 이런 걸로 베이스 깔아주고 그 위에 약간 분위기 있고 싶을 때.
아, 그래? 야, 이것도 이쁜데?
그쵸?
이쁘다, 이쁘다. 나는 이거 베이스로 쓸 것 같아.
나는 이렇게 처음 보잖아. 한결같다, 색깔들이 다.
다음 립스틱 맥이고요. 와, 어, 이거 내 스타일인데 이것도?
근데 약간 쿨하지?
와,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알죠? 여자라면 레드 한번 바르고 싶은 날 있는 거.
아, 너무 예뻐.
이게, 이게 시간 지나면 이렇게 올라와.
어떡해?
저는 근데 이렇게 문지르진 않고 저한테 좀 엄하다 보니까 톡톡.
어. 어.
그 다음 이거는 냄새부터 달라요.
음.
초콜릿 냄새가 나요.
어이? 오, 그렇네.
이게 톡톡 하면은 약간 겨울 느낌 나고 괜찮더라고요.
어머, 보는 것과 달리, 어머, 잠깐만.
포인트로 주면 이거는 좀 어울린다니까? 너무 예쁘다. 약간 요런 거에 베이스 해주고 이걸 톡톡 하면 웜한 거 할 때 이거 톡톡 해주면 약간 쿨해지는 그런 느낌으로.
음, 음. 음. 어, 음.
이건 다시 약간 쿨해지는.
어.
얘는 완전 딸기 시럽 그 자체. 이거 봐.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 원조 색상이잖아.
어, 그러니까 입술에 올리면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확 올라오는 이런 색깔의 찐.
음. 음. 자, 다음은 요거 딘토 거. 딘토 이쁜 거 진짜 많지.
이거는 좀 더 더 쿨해.
얘가 진짜 딸기온데?
근데 얘가 탁해 보일 수 있는데
아, 약간 토끼 립인데? 요즘 토끼 립 유행이잖아.
요즘 완전 데일리 립. 왜냐면 너무 진한 것도 못 바르니까.
음.
이런 느낌이에요. 딱 이런.
음.
올리면.
여러분 거의 토끼 혀 립 그 자체예요, 이거. 자, 이제 마지막!
얘도 약간 딸기 시럽? 이게 입술을 달리면 좀 더 투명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색깔이. 이거 위에 이거 바르면 이제 끝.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상을 보시면 이렇게 생각보다 제가 좋아하는 색상도 있고 살짝 봄 같은 여쿨도 있고 그냥 완전 이런 토끼 립 같은 여쿨을 위한 색상도 있고 다양하게 쓰시네요.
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또 비슷해! 여러분 이거 착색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여기가 착색이 진짜 쩐다. <laughs> 착색이 대박이다.
이게 베네딕트야. 음, 음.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핸드크림이랑 속눈썹이네요.
제가 속눈썹을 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음.
세일을 하길래 한번 용기를 내서 해봤는데 이제는 저는 속눈썹 펌을 안 하고 이것만.
어쩐지 어제 눈이 너무 예쁘더라.
그래서 이거 다른 버전도 한번 사보려고.
<laughs>
그리고 제가 핸드크림을 향수로도 쓸 때도 있거든요. 한 아, 다섯 번째 사는 중.
거의 다 썼어 이것도. 어, 진짜 찐템이다 완전.
어, 완. 이게 네이처 리퍼블릭 건데 부드러운 거 당연히 부드러운 거고 진짜
음. 오, 오, 약간 꽃향도 나면서.
음, 약간 풀향도 나면서 이런 거고 얘도 약간 비슷해.
어. 음.
저 약간 풀냄새, 진짜 풀냄새를 좋아해요.
음, 음.
이거는 녹차인데 근데 얘도 그린 티죠.
어,
약간 이니스프리 그 로션 냄새?
어, 어, 너무 시원하다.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개운한 향.
어, 약간.
되게 손이 개운해.
어.
<laughs> 매콤한데? 약간 스파이시한 것도 있는데?
그래? 어쨌든 최애는 이거다. 그래서 제가 이거랑 비슷한 향수 찾고 싶어서 막 난리치다가 유명하게 하는 이게 그나마 잔향이 비슷하더라고요.
음,
랑방? 이게 잔향이 제일 비슷하고 이것도 잔향이 비슷해요.
음, 유명하죠.
저도 원래 유명한데 최근에 알았는데 바디 미스트 더프트.
음. 얘는 어디 거지? 더프트앤소프트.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친구 파우치 거의 화장대를 약간 턴 것 같은데 오늘 영상 이렇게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안녕! <laughs>